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예. LG 이노텍,
매수가 비중은요?
예. 17만 4,700원이고요.
네.
매수가는, 예, 비중은 8%고요.
네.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이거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니, 많이 빠졌다고.
네.
그래가 <laughs> 샀는데, 저번에 한번 또 상담하니까 17만 원대는 뭐, 바닥이라고 이래서 샀는데, 또 이게 17만 원도 깨졌더라고요.
아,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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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깨질 수 있어요, 이 종목은. 네.
예, 그래서 샀는데, 예. <laughs> 어디가 바닥인지 그것도 모르겠네.
네, 이제 역사이클이라고 흔히들 얘기해요. 이제 주가를 볼 때 우리가 이제 조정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시간을 주는 종목과 시간을 주지 말아야 하는 종목과 전에 얼마만큼 올라갔냐, 그다음에 어느 위치에 있냐, 이게 되게 좋아요. 업황 자체, 실적 자체는 약간 처져 있어요. 예, LG이노텍은 애플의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애플 주가하고 많이 연동이 돼요.
예.
근데 이렇게 우리가 보면 사이클이라 그래요. 이제 주가를 사이클을 어떻게 도냐면 이 종목은 대형주예요. 대형주는 어떤 사이클을 도냐면 예, 저점에서 고점을 만들고 고점에서 저점을 만드는 시간이 있어요. 이게 이제 역사이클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제 고점 대비 이제 저점을 어디에서 만들어지냐라고 했을 때는 모든 종목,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1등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고점에서 50% 빠지잖아요.
예.
40, 50% 빠져요. 뭐 모든 종목은 다 고점 대비 50% 정도 빠져 있어요.
예.
그래서 예, 고점에서 이제 조정을 준다 그러면 우리 가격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 종목이 최고로 움직였을 때 40만 원이거든요. 40만 원 찍고 내려왔거든요.
예.
여기에 반값이 얼마냐면 20만 원대예요. 이게 딱 50% 빠진 거죠.
예.
예, 맞잖아요.
예.
40만 원을 잡고 기준을 잡고 50% 빠졌다 그러면 20만 원이에요. 20만 원에서 반등이 들어오면 얘는 추세 돌려서 가요.
예. 예.
근데 20만 원에서 반값에서 밀렸다 그러면 60%까지 떨어져요.
아,
이제 거기서 이제 반등이 들어와요.
예, 예.
그럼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가격을 눌렀으면 이제 뭐가 나오냐, 기간을 눌러요. 그러니까 대형주는 거의 2년 주기로 돌아요. 2년 빠지면 2년 올라가요.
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고점 22년에 고점 찍고 2년 동안 줄줄줄 빠졌어요. 많이 빠졌죠.
예, 예. 예,
22년, 23년, 24년. 그럼 이 자리가 바닥이냐 아니냐라고 논하기에는 조금 더 우리가 지켜봐야 돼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한 내년 돼야 돼요. 내년 돼야 좀 움직일 수 있어요.
아,
바닥 잡을 것 같아요. 지금 바닥이 안 나왔거든요. 바닥이라고 하면 우리가 볼 때 뭘 의미하냐라고 했을 때 이 봉을 보고 많이 해요.
예, 예.
이제 봉을 보고 판단을 하거든요. 뭐 이거 정답은 아니지만 우리가 예측을 할 때 봉을 보고 예측을 하는데요.
예,
이 봉을 이게 장대 음봉이라 그래요. 이게 주봉상으로 보면 장대 음봉이죠.
예.
그럼 여기 양봉 살짝 나왔죠.
예.
그다음 살짝 뭐가 음봉 나왔죠.
예, 예. 예.
그러면 여기 양봉과 음봉을 감쌌어요. 음봉과 음봉이 양봉을 감쌌죠. 여기 보면 그죠?
예.
여기가 양봉이라면 주봉에서 반등이 들어올 거예요. 근데 이 양봉을 음봉이 또 감싸버렸어요. 그러면 여기는 뭐냐면 아직까지 저점이 안 잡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한 번 더 밀릴 수도 있어요.
아, 예.
밀릴 수가 있는데 지금 단가가 이 시간은 있으세요 혹시요?
시간은 여유는 있습니다.
여유가 좀 있어요. 그럼 타점을 잡아서 가져가는 게 낫거든요. 타점을 사서 추가 매수해서 끌고 가는 게 더 나아요.
예.
시간적 여유는 많이 계시죠?
예.
그럼 좀 오래 좀 끌고 갈 수 있으세요?
예.
그럼 밀린다 그러면요. 여기서 쫙 밀린다 그러면 이 자리는 17만 원이 깰 수 있어요. 깨면 그때 잡아놓고 끌고 가세요.
전번에 금요일 날 장중에 깨더라고요.
네. 예, 꼬리 들어왔잖아요. 네.
예, 깨가지고 반등하면서 그래.
네. 예. 예.
또 매수를 했는데 또 장에 종가에 또 밀리쁘더라고요.
예, 이게 이제 이게 보면 예, 주가의 타점을 잡을 때는 이제 30분 봉을 잘 봐요. 여기 보면 쫙 보면 여기 횡보했죠.
아,
여기 며칠 했냐면 10월 28일부터 여기 30분 봉을 잘 봐봐요. 여기 잘 보면 횡보가 며칠 동안 한 일주일 넘게 횡보했어요.
예.
이 가격이 움직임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잘 보면 여기 페이크라 그래요.
예, 예.
여기 보면 10월 28일부터 11월 7일까지, 11월 6일까지 계속 횡보했죠.
예.
이렇게 쫙 횡보했죠.
예, 예.
여기는 변곡이에요. 위쪽으로 가든 아래쪽으로 가든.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밀렸어요. 근데 밀리니까 어떻게 바로 반등이 들어왔죠.
예. 예.
그리고 또 여기 밀렸죠.
아, 예, 예.
밀렸잖아요. 또 밀렸잖아요. 이거 금요일 날 아침에 쭉 밀리다가 종가에 양봉이 들어왔어요.
예.
이렇게 종가에 땡겼어요. 30분 봉에.
예. 예.
그럼 이 자리는 다시 위쪽으로 치고 올라갈 거예요.
아,
밀릴 확률보다 월요일 날 봉 하나 들어오면 얘는 이렇게 밀려갖고 이 자리를 지켜줄 거예요. 횡보의 기간들이 길었던 거는 이 자리를 회복했다는 건 여기는 변곡 라인이에요.
음,
그러니까 17만 5천 원이 온다?
예, 예.
그 위쪽으로 싹 올라온다. 그럼 그때 추가 매수해서 가져가 보세요. 그래서 끌고 한번 가보세요.
그래, 종가에, 예, 예,
네. 그럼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여기 보면 여기 갭 떨어졌잖아. 뚱 해요. 이렇게 갭.
예,
이게 이제 하락 갭이라 그래요. 이 갭은 무조건 메꾸러 올라가요.
예, 예.
<laughs> 신기하게 올라가요. 이 갭 메꿔요. 여기까지, 여기가 이제 19만 원, 19만 5천 원.
김 메꾸면 그 가격이 얼마지? 아, 예,
요 갭까지 메꾸러 올라갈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요 라인을 목표가를 잡고 끌고 가면 분명히 이 가격을 메꿨다가 떨어져요.
예, 음,
이게 갭 메꾸러 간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갭 떨어진 거는 이제 이성을 잃은 시장 과매도 구간이라 그래요.
예,
시가에 갭 떨어졌건 악재가 나왔거나 그 갭을 메꾸러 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지금 월요일 날 이렇게 양봉 하나 더 나오잖아요.
예,
그럼 사가지고요. 18만 원, 19만 원까지 홀딩해서 가져가 보세요.
예. 아, 예, 예.
힘들더라도 조금만 더 버티면 돼요. 높은 가격은 아니에요.
예,
갭 떨어진 자리는 이 갭 메꾸러 올라가요. 분명히 여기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요 안에 매도한다 생각하고 이 밴드 매매 하시면 돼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살짝 밀리더라도 17만 원 밀린다 그러면 거기서 추가 매수 하세요.
예.
알겠죠? 그래서 예, 만약에 깨지잖아요.
아, 17만 원, 예, 예.
장중에 깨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거기 샀다가 여기에 갭 떨어진 자리를 메꾸러 올라올 거예요.
예,
거기서 팔면 돼요.
예.
알겠죠? 좀 예, 궁금한 거 있으세요?
전부, 예. 또 한 번 좀 깨지네. 금요일 날 또 17만 원이 깨지더라고요.
네.
깨지다가 다시 또 <laughs> 상승이 나오더만은 종가에 또,
그거 보면 우리 시청자님께서 17만 원이 되게 중요시 생각하죠?
예.
그렇죠. 모든 사람은 17만 원 깨면 두려워할 거예요. 그럼 거기서 물량 나와요.
예.
일부러 밀려요. 그랬더니 이제 꼬리를 딱 주고 나와요.
예. 예.
그러니까 지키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밀리더라도 거기서 조금 더 사고 올라오면 팔면 되고 19만 원에 매도하면 돼요.
아,
근데 장기적으로 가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 종목은.
아이, 아, 예,
업사이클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2년 빠졌으면 2년 돌아와서 주기는 4년 주기예요, 이 종목은. 그래서 2년 후에 봐야 돼요.
예,
그러니까 2년 후에 이제 2년 빠졌기 때문에 내년에는 저점 잡아서 올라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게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내년에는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수고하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